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주식 투자와는 거리가 멀다고, 복잡하고 어렵다고만 지레짐작하며 스스로를 주식 바보라고 규정하진 않으셨나요? 혹은 어렵게 용기 내어 시작했지만 예측 불가능한 시장의 등락 앞에서 절망하며 결국 포기해버리지는 않으셨나요? 만약 지금 이 질문에 고개를 끄덕이고 있다면 이 영상은 당신의 금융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단 하나의 비밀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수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던 당신에게 복잡한 분석이나 전문 지식 없이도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을 공개합니다. 바로 미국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S&P500 지수와 이 지수가 만들어내는 5년 복리의 경이로운 마법입니다. 5년이라는 시간 동안 꾸준히 투자했을 때 당신의 작은 돈이 얼마나 폭발적인 자산으로 변모할 수 있는지 그 놀라운 진실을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통장 잔고가 얼마이든 투자의 경험이 전혀 없어도 괜찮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무렵 당신은 더 이상 스스로를 주식 바보라 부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자신감과 확신을 가지고 당신의 부의 여정을 시작할 강력한 동기를 얻게 될 테니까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함께 부자의 문을 열어봅시다. 세상에는 수많은 투자 방법과 전략들이 존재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안정성입니다. 변동성이 큰 개별 종목 투자나 단기적인 매매는 초보자에게 심리적 부담감을 주고 예측 불가능한 손실을 안겨줄 위험이 너무나 큽니다. 실제로 많은 투자자들이 단기적인 시장의 흐름에 일희일비하다가 결국 큰 손실을 보고 시장을 떠나곤 합니다. 하지만 S&P500 지수 투자는 이 모든 걱정을 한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대안이 되어줍니다. S&P 500은 미국의 시가총액 상위 500개 대형 기업들의 주가를 종합하여 만든 지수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엔비디아, 구글 같은 세계를 움직이는 혁신 기업들이 이 안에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개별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이 500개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마치 하나의 바구니에 달걀을 모두 담는 대신 500개의 바구니에 나누어 담는 것과 같습니다. 설령 몇몇 기업의 실적이 나빠지더라도 전체 지수에는 큰 영향이 없어 훨씬 안정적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S&P 500은 1957년부터 2023년까지 연평균 약 10%의 놀라운 수익률을 기록해왔습니다. 물론 매년 오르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2000년대 초반 닷컴 버블 붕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2020년 코로나 팬데믹과 같은 굵직한 위기 속에서도 S&P 500은 늘 그랬듯이 꿋꿋하게 회복하고 새로운 고점을 만들어 왔습니다. 오히려 위기를 기회 삼아 더 강력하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S&P 500이 가진 진정한 힘이자 수십 년간 검증된 안정성입니다. 그렇다면 이 S&P 500에 단 5년만 투자해도 정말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바로 여기에 복리의 마법이 숨어 있습니다.
복리는 원금의 이자가 붙고 그 이자에 또 다시 이자가 붙는 방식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마법 같은 효과를 보여주죠. 아인슈타인은 복리를 세계 8대 불가사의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복리의 힘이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5년이라는 시간 동안 꾸준히 복리의 마법을 경험한다면 당신의 자산은 상상 이상의 속도로 불어날 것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매월 20만원씩 S&P 500에 투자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연평균 수익률을 보수적으로 8%로 가정해도 1년 후에는 약 249만원, 3년 후에는 807만원이 됩니다. 그리고 5년 후에는 무려 1469만원이라는 자산을 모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원금만 모았을 경우와 비교하면 복리의 힘으로 추가로 얻는 수익이 상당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예상치이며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꾸준함과 시간이 만나면 작은 씨앗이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는 것처럼 자산이 불어난다는 점입니다. 복리의 마법은 5년이 지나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5년이라는 시간은 복리가 제대로 힘을 발휘하기 시작하는 최소한의 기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0년, 20년 이상 꾸준히 투자하면 그 효과는 더욱 놀라워집니다. 현재 시장 상황을 보면 고금리와 인플레이션 우려 속에서도 S&P 500은 여전히 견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관련 기술 기업들의 성장이 지수를 견인하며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변화 속에서도 S&P 500은 언제나 그랬듯이 가장 앞선 기업들을 편입하며 스스로 진화해왔습니다. 즉, 당신이 개별 기업의 흥망성쇠를 걱정할 필요 없이 가장 유망한 산업과 기업에 자동으로 투자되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자산이 잠자고 있다면 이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스스로를 주식 바보라고 낙인 찍으며 기회를 외면하지 마세요. 투자는 결코 복잡하거나 특별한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투자를 망설이고 실패하는 이유는 대부분 심리적인 요인 때문입니다. 시장이 조금만 흔들려도 불안에 떨고 주변의 소문에 휩쓸려 충동적인 매매를 하게 됩니다. 더 오를까봐 조급해하고 떨어질까봐 두려워하는 인간 본연의 감정이 우리의 합리적인 판단을 방해하곤 합니다. 이러한 심리적 장벽을 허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시스템에 의한 투자입니다. 매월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금액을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에 꾸준히 투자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S&P 500 ETF로는 VOO, SPY, IVV 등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적립식 투자 또는 dollar minus cost averaging 전략입니다. 주가가 높을 때는 적은 수량을 매수하고 주가가 낮을 때는 많은 수량을 매수하게 되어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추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감정에 개입 없이 꾸준히 투자하면 시장의 단기적인 등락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주식 바보라고 자처하는 분들에게도 가장 쉽고 확실한 부자 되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복잡한 차트 분석도, 경제 예측도, 뉴스 기사를 매일 찾아보는 노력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꾸준함이라는 하나의 미덕만 지키면 됩니다. 꾸준히 씨앗을 심고 묵묵히 기다리는 농부의 마음으로 투자한다면 언젠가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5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짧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5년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단 5년 동안의 꾸준함이 평생의 부를 결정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는 용기 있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월 10만 원이든 20만 원이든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작은 금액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그 돈이 5년 후, 10년 후 얼마나 거대한 자산으로 불어날지 상상해보세요. 이것은 꿈이 아니라 당신의 손으로 직접 만들어갈 현실입니다. S&P500과 복리의 마법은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변화시켰습니다. 이제 그 주인공이 바로 당신이 될 차례입니다. 복잡하고 어렵다는 선입견을 버리고 지금 바로 행동에 나설 때입니다. 오늘부터 매월 꾸준히 S&P 500에 투자하며 당신의 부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해 나가세요. 여러분의 첫걸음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이 영상을 통해 얻은 통찰력을 바탕으로 어떤 투자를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혹은 이미 S&P 500에 투자하고 계시다면 여러분만의 성공 비결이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우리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큰 영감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중요한 메시지를 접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는 모두 부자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 지금 바로 현명한 선택을 시작하세요. 이것이 바로 당신의 인생을 바꿀 기회입니다.